あさっての合同体 育の準備は、絶対男子の委員 にやらせようね。
나오미는 체육위원회 일로 고생입니다. 절친인 세이코가 옆을 지켜주고 있네요.
いや、
같이 공부하고 작업하고 놀던 친구의 죽음.
いや。
나오미는 정신이 미쳐버리고 날뜁니다.
篠崎さ ん、大丈夫。
다른 차원에 갇힌 반장, 선생님, 그리고 불량학생. 과연 이들은 비극을 피할 수 있을까요?
大事なあの子た ちに何お腹の底から力 が湧い て強い大人を演じることができ、
선생님도 갑작스러운 전의에 무척 떨리고 무섭지만 학생을 버릴 수는 없기에 먼저 학교를 조사합니다. 다른 교실을 조사하던 중 이곳이 무서운 사건이 발생한 텐진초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三人 で震えてるの はやめたのか。
열쇠를 얻어 잠긴 교실에 진입한 선생님은 파랑 영혼과 대화합니다.
生徒の悲鳴が聞こえたから。
학생이 최우선이라는 선생의 말에 위선이라며 영혼은 화를 냈고 고통스러운 죽음을 선사해줍니다.
教師なんて世 の中で一 番信用できない生き 物だ。お前らは自分の保身しか頭にない。
わかったよ。
기다려도 선생님이 돌아오지 않자 불량 학생인 요시키와 함께 조사를 시작합니다.
でも、見つか らなかったらすぐ戻。そうだ、書き置きする か。
서로 타이밍이 어긋날 수 있기에 책상을 긁어 편지를 남기고 떠납니다.
しかない。
紙とか持ってねえもん。したんだよ。
선생님이 갔던 교실은 길이 막혀 있었고 일 층을 조사하기 위해 내려가자 반장이 세이브 포인트를 설치합니다.
いい こと思いついたの。あのね、 委員長篠崎さんの 怖いろうそくといえば、にの級で知らない人はいないでしょ。
저 양초를 설치하면 다른 친구들이 알아본다네요.
じゅうクラス 全部で有名だよ。かい。
だ、
이 층도 매우 무거운 공기로 소름이 돋을 정도였는데 일 층에는 백골 유해가 사방에 방치되어 있습니다.
大丈夫かよ、篠崎。
조사는 계속 이어갔고 길쭉한 교실에서 아유미는 고통을 호소합니다.
おい、なんだこいつ。
그래서 요시키 혼자서 깊은 곳까지 조사를 했죠. 그곳에서 야간 꼬맹이 유령을 만났는데 아직은 해가 없네요.
お、脅 かす。
꼬맹이 유령의 시선을 피해 못을 뽑는 도구를 얻고 나왔는데 아유미가 갑자기 혼자 뛰어 도망갑니다.
おい、篠崎、お前何や。
이거 이거 이 친구 상태가 이상합니다. 그래도 잠시 뒤 정신이 돌아왔으니 일단 함께하죠.
今日 は娘の誕生日なので。
야간 꼬맹이 유령이 공격하니 잘 피해서 처음 시작했던 교실로 이동합니다. 못으로 막혀있던 문을 도구를 사용하여 열고 요상하게 생긴 기계장치를 가동한 요시키. 도구를 작동하면 길쭉한 교실에 새로운 길이 열리고 그곳에 있는 장치도 작동합니다. 근데 그 장치는 사실 일단 새로운 길이 열렸네요.
これ。
새로운 길로 이동한 요시키는 깔끔하게 잘린 반장을 발견하고 오열합니다. 그 뒤로 요시키도 같은 방식으로 죽습니다. 아유미와 함께 보건실도 조사하고 화장실도 조사하며 시간을 보냈고
何？
그리고 문제 여자 화장실 네 번째 칸을 보고 비명을 지르는 아유미.
おい、どうした。
또 정신이 나가버린 아유미는 진짜 상태가 위험해 보입니다.
もっと連れてこ私の。
요시키는 살아남기 위해서 아유미를 잘 달래어 얀데레 성격을 봉인시키죠.
だよ。何言ってっかわかん。あ、そう。
요시키는 학교에서 유명한
いいえ。
次目撃したら クビだ。
불량배로 선생님들도 모두 알고 있었는데 아유미는 요시키를
すいま
最低の 先生。
무서워하지 않고 그저 친구로
すまね
あなたも最低。
대해줬기에 호감을 가지고 있었죠. 아유미가 더 빡치기 전에 진정시킵니다.
篠崎。
다시 둘이 사이좋게 학교를 조사했고 아무것도 없었던 보건실로 유령이 들어가는 것을 목격.
私 もね。
보건실에서 유령들과 사이좋게 놀고 있는 마유를 발견합니다.
離れろ、 早く。
계속 친구를 손절하라는 아유미와 요시키 때문에 유령이 그만 빡쳤고 황급히 도망 나옵니다.
こいつ。
보건실에서 나오자 진짜 정신이 더 이상해 보이는
あな た方は、
そうだけ ど、あんたもか。
죽은 생선 유령과 만났고 그녀는 좀 유명한 영능사로 행복을 부르는 사치코 주문을 블로그에 공개한
していたということに。
なあ、ちょっと。
사람이었죠.
さっき。
죽은 생선 유령도 사람을 찾는 중이라고 했으며 친구를 구하기 위해서는 빨리 뭔가를 하라네요.
くそ、やっぱり開かない。なんで開かねえんだよ。
말하는 인형을 발견하여 머리와 몸을 조립. 에서 살인범 교사의 자백과 반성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하지만 뭔가 계속 무섭다고 말하는 것이 역시 상태가 이상했죠. 귀여운 인형을 보건실 꼬맹이 유령에게 선물해줬는데 유령이 갑자기 마유를 끌고 나갑니다. 끌려나간 마유는 핏덩이가 되어버렸죠.
な、しわ。
정신이 또 나가버린 아유미는 뛰쳐나가고 혼자 방치된 요시키는 뒤에서 접근한 거구의 습격을 받고 어딘가로 끌려갑니다. 한편 죽은 줄 알았던 유이 선생님은 남은 생명력을 모두 쥐어짜내어 움직입니다.
棚が
팔이 부러지고 온몸에 유리가 박혔지만 고통보다 자신들의 학생이 우선인 유이 선생님.
棚に入っていたハマも
그 모습에 감동받은 빨간 영혼이 유이 선생님에게 기회를 주는 것으로
どれくらい気を失ってい たのかし篠崎さんたちが心配だわ。
챕터 이 편이 끝납니다. 꿈도 희망도 그리고 우정도 없는 텐진초에서 다들 살아서 나갈 수 있을까요?